오늘 자진 사퇴한 문창극 총리 후보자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퇴하면서 여러 가지 쓴소리를 냈죠. 먼저 법 절차에 따라 청문회를 열었어야 했는데 야당은 물론이고 여당 의원들이 사퇴를 종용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또 이런 말도 했죠. 신앙 고백, 저는 안 되고 김대중 대통령은 괜찮습니까? 이렇게 했는데요. 김 전 대통령이 옥중서신에서 신앙을 고백했듯이 자신도 신앙에 따라서 개인적인 견해를 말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국회와 언론에 대한 비판 뒤에 물러나는 게 대통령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판단했다면서 결국 자진 사퇴했습니다. 문창극 총리 후보자 지명 이틀 만에 역사가 논란이 불거졌었죠. 총리 지명부터 사퇴까지 14일 동안의 발언을 모아봤습니다.
따로 뭐 사과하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혹시?
사과는 무슨 사과할 게 있어요?
당해 언론사의 보도 책임자를 상대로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등 혐의로 법적 대응에 나설 것임을 밝힙니다.
본의와 다르게 상처를 받으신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야당 쪽에서 사퇴 여론이 아직도 거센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그거는 야당에 가서 물어보시는 게 좋겠네요. 저는 사퇴할 생각이 현재까지 없습니다. 저는 청문회에 가서 국민에게 또 우리 국회의원님들에게 당당하게 제 의견을 말씀드려서 이해를 구하려 합니다.
총리와 장관 임명 동의안과 청문 요청서는 귀국해서 재가를 검토하실 예정입니다.
저보고 친일이라고 그러고 저보고 반민족적이라고 말씀을 하면 저는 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 문제는 저의 그 가슴 아픈 가족 사유이고 또 저의 조국님의 명예가 걸린 사안입니다.